자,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짱 김주원입니다. 10월 4일 토요부산 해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토요경마 끝으로 제 설 연휴, 추석 연휴에 돌입을 하죠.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마 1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는 만큼 좋은 결과 꼭 안겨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지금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부산경마 승부는 메인 승부 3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3경주 체크해 두셨다가 현장 속보 내지는 문자 정보 꼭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각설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부산 1경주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주행검사 내용이 좋았던 1번마 대성골드와 이 8번마 아트트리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 그런 경주입니다. 일단 이 1번, 8번 가운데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될 축은 누구냐? 1번마 대성골드예요. 주행검사 기록은 8번이 훨씬 더 좋죠. 근데 이 아트트리는 평소보다 기록이 한 2초 정도 빠르게 나왔던 불량주로에서 주행검사를 치른 거고, 1번마 대성골드는 주로가 무거웠던 8월 30날 주행검사를 치렀습니다. 기록만 보면 8번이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사실 8번이 정상적인 주로에서 뛰었다라면은 그렇게 기록이 좋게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1번마 대성골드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좋아요. 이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지금 게이트 이점으로 선행을 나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선행 나가는 순간 여기서는 뭐 무난하게 저는 입상한다라고 봅니다. 1번을 중심으로 이번 경주 붙어주시면 되고, 후차권은 뭐 어쨌거나 8번마 아트트리가 순발력이 조금은 부족하긴 합니다만 막판 치고 올라오는 걸음 자체는 상당히 좋거든요. 지금 6번마 카우보이록과 동반 출전을 하는데 두 마리를 훈련 때 한번 붙여봤습니다. 6번이 쫓아오지도 못해요. 그만큼 아트트리의 이 탄력감 자체가 훈련 때에도 상당히 좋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 8번 아트트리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한방 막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이제 변수가 나온다라면은 이 8번과 주행검사를 같이 치렀던 5번마 오아시스 아델, 제가 오아시스 시리즈는 뭐 오아시스 블루, 레드 이런 마필들이 있죠. 오아시스는 똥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종훈 마주가 이 오아시스 아델도 무려 1억 3천만 원을 지불하고 구매한 마필입니다. 혈통적인 기대감이 있고요. 요즘 구하기 힘든 셰클포드 자마입니다.
발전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 깜빡이 구도가 깨진다라면은 이제 5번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겠고요. 거기에 등짝 바꾼 9번마 신천 저스티스라는 말도 이제 상대들보다는 다소 인기도에서 밀려있긴 합니다만 실전 경험을 하면서 그래도 적응력을 쌓았다라는 거, 그리고 데뷔전 때는 승부를 제대로 못했습니다만 요번엔 준비 잘해서 강공을 예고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감안해보면 이 9번도 여기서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6등급 1300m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루키 스테이크스 특별 경주에 나갔던 6번마 어메이징 원도 인기를 많이 모을 수 있는 경주죠. 근데 훈련 과정만 놓고 보면 두 마리가 독보적으로 좋았어요. 그 중에 1번마 탑규가 와, 말 정말 미쳤습니다. 선행 나가면 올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 게이트까지 1번이고 윤영훈 마방에서 배고픈 마방 중에 한 군데죠. 이번 주 가장 훈련이 좋아서 기대하고 있는 말이 지금 여기 나오는 탑큐예요. 물론 잠재 능력으로는 6번이 훨씬 더 센 말이긴 합니다만 현재 컨디션만 놓고 보면 1번이 훨씬 더 좋습니다. 어차피 6도 아직까지는 보완해야 될 부분이 많은 어린 마필이기 때문에 1번이 게이트 이점 살려서 앞선 장악만 해준다라면 저는 복승식 한 자리는 지켜낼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1번 탑큐를 여러분들께 추천마로 좀 소개를 해드려보고 싶고요. 6번 어메이징 원은 그래도 직전 루키 스테이크스 특별경주 2세 강자들과 뛰면서 착승권 진입에 성공을 했던 마필입니다. 아직까지 힘이 들어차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더 발전할 소지가 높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훈련 과정을 통해서도 직전 루키 스테이크스 때보다는 걸음이 조금 더 성장한 그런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6번은 기본적으로 보셔야 되고, 제가 훈련만 보면 독보적으로 두 마리가 좋았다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1번이고 두 번째가 9번마 스피드보이입니다. 이것도 말 좋아요. 송경민 기수가 기승하면서 신인이죠. 53kg입니다. 얘 원래 요번 경주 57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신인 4kg 감량 2점 때문에 53kg고요. 지금 동기들 가운데 이제 입상을 찍어낸 기수들이 있죠. 뭐 남정혁이나 서울의 우인철이나 이제 송경민이도 자극을 받아서 이악 물고 탈 겁니다. 자, 이 9번 스피드보이도 여기서는 상당히 재밌는 복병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을 해보고 싶어요. 그 밖에는 이 멀로 등짝발로 다시 한번 밀어붙일 뭐 11번까지는 해볼만 하지 않나. 그래서 1번 중심으로 공략을 하시는데 일단 기본은 당연히 6번이고요. 이 9번, 11번에 중배당, 9는 뭐 고배당이겠죠. 중고배당 막건까지 좀 감안을 하시면서 1로건 배당 다 괜찮을 겁니다. 적절하게 한번 분산 베팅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입니다. 오늘 부산경마 딱 한 번 여기서 승부를 볼 거고요. 오늘 부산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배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경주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안쪽에 1번마 성실제일도 인기마로 팔리고, 뭐 2번 한남킨이나 7번 리플즈 마린 이런 가능성 있는 마필들이 인기도를 좀 나눠 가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우리가 놓고 때릴 축마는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복병입니다. 이 복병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제대로 한번 항구라 노려보는 것으로 하겠고요. 훈련 과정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도 저는 출전마 중 가장 좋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경주 조건도 그렇고 특히나 이마필과 딱 맞는 등짝까지 요번에 올라탔기 때문에 저는 뭐 기대감 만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부산에서 가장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사실상 복병 아닌 복병입니다. 인기마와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마필이니까 그 마필 가지고 오늘 부산 3경주를 통해서 여러분들 제대로 한번 항구라 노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4경주 혼합 4등급 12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뭐 강력한 축이 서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4번마 레이스맨이라는 마필입니다. 이번에 부담 중량이 57kg까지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상대들의 면면을 보면요, 너무 약해요. 이 체구가 500kg대 거구의 체구를 가진 마필이고 아직까지도 성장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뭐 부담 중량 57 자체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으로 저는 전망을 해요. 이 상대가 조금 똘똘한 말이 있었다라면 모를까, 이거는 뭐 게이트도 좋고 상대들도 만만해서 4번은 가다서도 2등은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복승시까지 4번 중심으로 공략을 해보시고요. 후차권은 이 직전 경주 우승을 했던 이 10번만 파차마마가 강력한 상대마로 팔리는데 요번에도 말 좋긴 합니다. 근데 문제는 게이트가 너무 외곽으로 밀려서 경주 운영하기가 조금은 불편해진 게 아닌가 해서 주력보다는 반주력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밖에 배당이 나오면은 이 8번마 쉐클로드가 직전 부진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현등급에선 충분히 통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에는 이 마필을 잘 알고 있는 적임기수 정도윤이가 올라탔기 때문에 직전 다실바가 탔을 때보다 더 나은 경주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이게 기승하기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다실바가 직전 처음 타보는 거라 말의 습성을 전혀 모른 채 능력 발휘를 못했다라면은 이번에는 정도윤 기수라 능력을 제대로 발휘해주지 않을까. 능력만 발휘하면 여기선 뭐 충분히 입상 싸움 가능한 마필로 보시면 돼요. 이 두 마리는 기본적으로 보시고요. 일단 4번에 붙여서 좀 강하게 노려보고 싶은 말은 이 신의 마필인 2번마 데이지 티아라라는 마필인데 1억짜리 말이에요. 멀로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이 라이스 마방 하반기 최대 기대주 중에 한 마리가 데이지 티아라라고 하더라고요. 혈통적으로 향후 중장거리까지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혈통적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마방에서도 이번 1200m 이제 데뷔전을 치르긴 합니다만 다음 경주는 이제 1300, 1400 이 중거리 경주까지 좀 감안해서 거리를 늘려보려고 하더라고요. 암말이긴 합니다만 워낙 싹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추입 타이밍만 잘 잡으면 저는 날아올 수 있다라고 봐요. 자, 이번 4경주는 강축 4번 중심으로 2번으로 주력 배팅 추천드리고요. 외곽에 8번, 10번까지는 좀 막건 연결 부탁드리면서 4경주 잘 풀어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경주 3등급 1800m 레이스입니다. 자, 여기도 복승식 한 자리는 충분히 지켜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말이 있는데 바로 7번마 더스틴 마린입니다. 이 지난주 훈련 때부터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야, 넌 또 오겠다 싶었던 마필이거든요. 직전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했고 인기도에서 많이 밀려 있었습니다만 역시 서승훈이가 적임이더라고요. 말의 습성을 정확히 알고 있다 보니까 장점을 제대로 살리면서 막판 한 발을 끄집어냈습니다. 요번에도 직전과 비슷하게 이 중위권에서 곱게 따라갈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지금 선행마가 9번마 소리태풍이 선행이죠. 이게 센 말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두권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요. 다시 한번 더스틴 마린이 날아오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래서 7번 중심으로 3복승까지 한번 노려보시기를 권해드리겠고요. 후차권은 뭐 5번마 바람바람도 좋긴 합니다만 훈련만 보면은 6번마 서기플래시가 요번에 무빙 작전을 한번 띄울 겁니다. 후미권에 있다가 뒷직선에서 감고 넘어오면서 선두권에 붙일 건데요. 그게 작전이 저는 성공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끈기도 좋고 뚝심도 있기 때문에 이 6번 서기플래시에게 조금 더 좋은 배당을 기대해보고 싶은 경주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거기에 뭐 5번 바람바람은 결정타가 부족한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편성상으로는 해볼만하다. 근데 주력으로 못 때리는 이유는 바로 이 부담 중량 58 이것 때문에 주력은 아닙니다. 조금은 약하게 봐야죠. 그래서 반주력 정도 보시면 되고 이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3번마 네버 기브업도 54kg라면은 경쟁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뭐 배당이 조금 더 나오면 뭐 아잔타 같은 말인데 이건 제가 현장에서 보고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5경주는 이 7번 더스틴 마린 중심으로 이 6번이 핵심이에요. 서기 플래시에게 조금 더 좋은 배당을 기대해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부산 6경주 2등급 2000m 레이스입니다. 휴장전 부산 마지막 경주고요. 큰 배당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여기는 전형적인 3파전 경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1번마 닥터 캡틴, 5번마 플라잉 더 챔프, 6번마 BJ 치프. 이 세 마리 간의 3파전인데 이 BJ 치프가 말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부담 중량이 58입니다. 충마로는 위험해요. BJ 치프가 능력마도 아닌데 58은 위험하고요. 그럼 남아있는 말이 1번, 5번인데 이 중에서는 그래도 최근 고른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1번마 닥터 캡틴이 이 편성도 만만하고요. 지금보다 더 센 경주에서도 입상을 찍어 내왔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런 경주라면은 무난히 대장 노릇 해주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경주는 큰 배당 안 나올 거예요. 1번마 닥터 캡틴 중심으로 저배당 인정하면서 때리시고 후차권도 이겁니다. 5번 플라잉 더 챔프, 6번 BJ 치프. 말은 6번이 더 좋은데 부담 중량까지 고려해보면은 이 5번마 플라잉 더 챔프를 주력으로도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두 방 때려도 환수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현장 봐서 환수가 안 나오면은 그냥 저는 1번, 5번 단통 마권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번, 5번 요거 한 방 추천드리면서 6번마 BJ 치프를 뭐 3복 3쌍으로 따라가는 전략으로 한번 붙어보는 것으로 이번 부산 6경주 저배당 인정하면서 압축 마권으로 때려볼 예정이고요. 이 닥터 캡틴은 지금 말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잘 타면 이제 3복승 정도. 근데 그것도 조금은 힘들어 보이는데 복승식은 사지 마시고 만약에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3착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부산 해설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시청해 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더 준비해서 중요한 날이니까 열심히 남은 시간 준비를 하겠습니다. 더 좋은 마건 가지고 현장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